복족이 쓰레기네. 생각해보니까 조쪽이었네. 아, 좋아. <laughs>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
말치자리에서
내 군대와 맞서보아라.
Job's done.
뭐지? 아닌데요? 방금 걔?
입찰해도 될까?
Job's done.
형이 왜?
발버둥 쳐봐.
이거 템포로 내야 되거든요? 필대로 찍어 눌러야 돼서 최대한 쉬면 안 돼.
얼마나 감내해야 하나, 얼마나 감내해야 하는.
식사 시간.
저 방금 판 죽기 우선했는데 방풀 안 했음. 빠이. 저격하지 말랬지? 하지 말랬지? 아, 이게 좋은 판다니까. 아, 내긴 했는데.
모든 차원과 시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노라.
나 얼방이 맞을 것 같은데? 아까와 같은 불상사가 안 일어나려면? 저 2패예요, 2패. 이건 얼방이야. 메디브 부작? 메디브가 어딨죠, 그래서?
내 거, 다 내 거야.
아, 저 바나나 때문에. 아.
보는 거야.
아, 이거 민국이만 나왔네. 상철이 어디 갔냐? 어? 영능 쓰면 내가 이김. 이겼다. 무조건 이김. 무조건 이겼어요. 무조건. 어?
드디어
10코를 해서 이 다음 턴에 쓰고 가야겠다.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이거 잠깐만. 일단 과역기야 하나 고르고 악마 셋.
이 문서는 법적 효력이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저번에 제가 말치자리 인프만 3개 물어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불안해. 아, 저 이거 문신사 그 누구지? 걔 나오면 쓸 거예요, 이거. 칼리아?
이제 암흑사도의 힘을 보아라.
마법 또한 하나의 게임이라.
불작보다 더 좋은 물약. 불작이었으면은 지금 언제 뒤질지 모르는데 이 다음 턴에 이거 가뿐하게 쓸 수 있다. 그쵸? 그 다음 여기서 용족의 군주 데스윙을 뽑아서 이거를 필드로 꺼낸다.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흥미롭군.
이거 애매하네.
피로 맺어진 서약.
그냥
잠깐.
나 악마인 거 알아요. 근데 매딥을 냈잖아. 메디브 얘기한 거예요, 메디브.
화작으로 첨복 가나 이거나 똑같아요. 뭐 차이가 없었어 방금.
이러면 어떨까?
똑같아요.
스컬지가
아니 영능 어디다 쓰든 똑같다니까.
입장권 필요해?
그 영능으로 첨복 까는 거랑 얘로 첨복 까는 거랑 똑같아요. 알겠죠? 그니까 아닙니다.
흥미롭군.
그니까 이거를 물약 썼을 때가 아니라 <laughs> 왜 그렇게 했냐면은 너 목 빼려고 쌍놈 새끼야. 이제 이해했지? 니 블랙 하려고 그런 거야.
흥미롭군.
코도 별로 안 좋은데?
정말 우습군.
쟤 되게 이제 남아있는 주문이 눈보라랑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이거 칼 써도 돼. 이거 그냥 갈고리예요, 갈고리. 코도가 너무 필드가 가벼워요. 그럼 결국에 코도 내고 이걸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부.
이제 써야겠다. 저 이세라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용족의 군주 데스윙. 아, 잠깐만! 이 다음 턴에 이거 내면 1, 2단도 나감, 님들. 아, 근데 이거 나가면은 나 아프지 않나? 아, 모르겠네. 이거 안 해봐가지고.
울엄니한테 까불지 마. 비밀 결사에 들라고?
형, 아, 이거 그냥 이렇게 된 거 하나 더 내자, 님들.
카코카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비밀 결사에 들라고?
미리 다 죽여놓게.
개꿀잼 돌팡이인 거예요.
그냥 이왕 이렇게 된 거 하나 더 내자.
악마 뽑는 실력이 대단하시네요.
이거 맞아요. 이렇게 해야 돼. 어차피 하수인 못 내는데 이 다음 턴에 다 교환하는 거지.
쏜다, 쏘아. 형 쏴. 형 하수인 안 낼 거야. 죽어, 형. 형 핸드 터질래. 아, 씨발, 이거 내야 되나? 어차피 3딜이니까? 어차피 3딜이니까? 잡자. 어. 밀고자 나오면 죽는다. 얼방이긴 하지만 밀고자 나오면 얼방 깨진다, 이거. 리로이라든지. 아, 근데 이 판단 맞았어요, 님들. 거기서 이게 나온 게 재수가 없었던 거야. 자, 치고.
내가 곧 공허. 나는 너의 주인이니라.
아, 이긴 것 같다. 어떡해, 어떡해.
자연은 그대를 거부하리라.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질 뻔했어.
내 몸에 부딪혀 나의 내면.
아. 와, 근데 왜 이렇게 애들 말체자리 많죠? 나도 오늘 말체자를 두 번만 하는데 걔네도 말체자를. 오늘 장난 아니요.
伝えに来タよ傷跡たどって世界に押しつぶされてしまう前に覚えてるかな涙の空をあの痛みが君のことを。